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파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유월 십사일 새벽 네 시에 시작하는 네덜란드와 우크라이나의 경기입니다. 우선 네덜란드는 조지아를 상대한 직전 경기 삼 대 영 승리로 무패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패배가 없는 흐름입니다. 유로 이천이십 본선에서 C조에 배치됐습니다. 조 일 위가 유력한 이들이 첫 단추를 잘 끼울 수 있을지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전력 우위를 앞세워 공세를 취합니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활용 빈도가 높으며 이번 일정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베인달 둠프라이스 측면 조합의 적극성, 양질의 크로스 공급이 꾸준한 기회 창출로 이어집니다. 베이날둠을 필두로 한 중원 조합에 공격 가담을 더해 기회를 반복합니다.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이 이어지고 있기에 멀티 득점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최근 일정에서 삼백 활용 빈도를 늘리고 있으며 이번 라운드에서도 이를 활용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측면 조합의 배후 공간 노출로 인한 문제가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블린트를 중심을 한 수비진의 조직력 개선에는 시간이 필요하기에 실점 가능성을 열어놓은 접근을 추천합니다. 이어서 우크라이나는 북아일랜드, 키프로스 상대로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패배 없이 성과를 챙기고 있는 흐름입니다. 유로 본선 C조에서 이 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이 유력합니다. 이번 라운드 승점 획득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수비적 운영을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갈 것이 명백합니다. 스테파넨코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수비 기여는 좋습니다. 다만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로 인한 문제는 여전합니다. 이 위치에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고 있지만 안정감 개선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네덜란드 공세의 효과적 대응은 어렵습니다. 말리노프스키 야르몰렌코 측면 조합을 활용한 역습으로 득점을 노립니다. 중원에서 전개를 시도하는 중원 자원들의 최근 경기력이 좋습니다. 효율적 배급을 기반으로 꾸준한 기회 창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야렘추크를 비롯한 공격 자원들은 결정력 기복이 큽니다. 멀티 득점에 성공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네덜란드의 승리 또는 무승부 사이드 접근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최근 일정에서 성과를 반복하고 있지만 객관적 전력 차이와 측면 열세로 승점 획득에 실패합니다. 네덜란드가 측면 우위를 기반으로 기회를 반복하며 다양한 자원의 득점 생산을 통해 승기를 잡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네덜란드의 승리 배팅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유월 십사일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하는 브라질과 베네수엘라의 경기입니다. 우선 브라질 최근 일정에서 안정적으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를 상대한 직전 경기 영 대 이 승리로 칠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자국에서 코파 아메리카를 치릅니다.
우승을 목표로 하며 최근 일정의 상승세를 앞세워 승점 세 점을 노립니다. 전력 우위를 안고 있는 이들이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취합니다. 공격진 핵심 자원들의 경기력 유지가 좋습니다. 전개를 주도하는 네이마르 히살리송 측면 조합은 최근 일정에서 꾸준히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개인 전술 우위를 바탕으로 안정적 기회 창출이 가능합니다. 득점력을 회복하고 있는 중원의 득점 지원이 맞물려 멀티 득점에 성공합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달성했습니다. 카세미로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수비 기여가 좋습니다. 파비뉴 등 활용 가능한 자원이 충분하기에 강점 유지를 기대합니다. 상대 역습의 효과적 대응을 기반으로 위기를 줄입니다. 이어서 베네수엘라는 칠레를 상대한 일정에 이 대 일 승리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볼리비아, 우루과이를 맞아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전력 열세가 완연한 이번 일정에서도 다양한 불안을 노출할 것이 유력합니다. 철저하게 수비적 운영을 시도합니다. 파이브백을 기반으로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합니다. 다만 로살레스 곤잘레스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은 떨어집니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활용 빈도가 높은 브라질 상대로 위기를 반복합니다. 중원 조합의 수비 기여 개선에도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멀티 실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테로 사바리노 측면 조합의 경쟁력은 충분합니다. 다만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못하기에 기회 창출은 원활하지 않습니다. 최전방에 위치하는 마르티네즈의 결정력 기복 역시 변수로 꼽힙니다. 브라질의 승리 또는 핸디캡 승 사이드 접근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객관적 전력 차이가 고스란히 결과로 이어집니다. 브라질이 최근 일정에서 공격진 강점 활용이 원활합니다. 안정적 기회 창출과 다양한 자원의 득점 생산을 통해 쉽게 승기를 굳힙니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브라질의 마이너스 이 핸디캡 승리 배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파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